자. 어이구. 영차, 영차, 운동해봐, 운동. 불백 해봐, 불백. 일어서.
아이고 무거워. 아이고 무거워. 아빠 좀 도와줄까? 이렇게.
잡아, 불백 잡아. 지안아, 운동해봐, 불백 잡고. 지꺼 달라.
알았어. 지안이 거 꺼내볼게. 기다려. 아이고 추워, 아이고 추워, 아이고 추워. 기다려.
좀 바로네. 지안이 이쪽으로 와야지.
됐죠? 자.
응, 마스크 벗고. 오, 안 돼, 딱 잡는 거. 손. 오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아이, 잘한다. 하나, 둘. 지안이 운동해요. 불백, 불백. <laughs> 불백 홍보대사 해야 되네, 우리 지안이. 응. 딱 자세가 나오네. 응? 어디 잡는지도 알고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우와, 또 쉬고. 동영상 이제 확인하러 온다. 잘 찍었나?